제가 만난 수많은 엠디분들은 말 그대로 data scientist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의사분들이야말로 데이터를 제일 잘 다루세요. 왜냐하면 환자를 보고 환자에 대한 가설을 세우고 환자에 대한 증상과 자신의 경험을 뒷받침하는 이론들을 나열해서 환자를 치료하는 굉장히 뛰어난 통계학자이면서 data scientist 분들이 왜 디지털 헬스 관련된 비즈니스를 못하고 있을까요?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하는 디지털 헬스의 큰 의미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하월드 닷넷이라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애저 관련된 딥러닝 관련된 사이트 오픈한 것인데 어떤 거냐면요. 사진을 올리면 사람의 성별하고 어, 나이를 판독하는 사이트입니다. 어, 이게 제 와이프하고 둘째 녀석이 어렸을 때 사진 올린 거. 재밌는 거는 애니메이션이 이런 거 올리면은 사람 구분은 해냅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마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애저 서비스로 만들어낸 이 서비스를 만드는데 며칠이나 걸렸을까요? 기본적으로 이 얼굴 인식 에이피아이를 써서 어, 세 명의 개발자가 one day 협업으로 이 서비스를 만들어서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뭐 인공지능과 관련된 수많은 연구, 저도 뭐 소프트웨어 개발을 이십 년 넘게 했는데 웬만큼 필요한 알고리즘이나 기술들은 거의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뭐 더더구나 딥러닝 같은 기술들은 이 증상이 혹은 이것이 사실이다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과학자만 있다면, 그리고 그걸 판독해낼 수 있는 과학자들의 논거만 있다면 이미 소프트웨어적인 기술을 써서 무엇을 만들어내는 거는 어렵지 않은 시대가 된 거죠. 이건 뭐 왓슨을 보든 마이크로소프트 서비스를 보든 딥마인드를 보든 다 마찬가지더라고요. 실제 뭐 저는 뭐 이 medicine 관련된 의학적인 것들을 보면은 뭐 의사분들이 정말 잘 하시고 계시는 건 저런 경험적인 방법이라든지 과학적인 방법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씨티 같은 자연과학의 발전 기술들 다 사용하고 계세요. 의료기관 내에서 쓰이고 있는 의무 기록들은 어마어마한 데이터 정제와 데이터 모델링을 통해서 의사분들이 실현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착각하는 거는 의사들의 혹은 엠디라고 불리는 분들이 데이터를 몰라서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실제 멀쩡할 때에 대한 데이터들의 근거나 데이터의 확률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쓰, 사용을 안 하셨을 뿐이죠. 왜냐하면 과학자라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비용이 쓰이고 프로세서가 쓰이는 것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당연히 인공지능이 도입이 되면 제일 먼저 선택해, 선택하실 분들은 의사분들이 맞습니다. 그리고 병원이 맞고요. 병원은 수많은 인간이 만들어내온 과학 기술과 기법들, 경험들을 다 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의학 발전을 도모하고 계시고요. 앞으로 아마 백 년 후에 현재 의료기술을 보면서 백 년의 의사분들은 지금 의사분들한테 무당이라고 욕을 할지도 모릅니다. 왜? 현재 저희가 알고 있는 인공지능이나 이 디지털 헬스 기술은 정보를 가속화하는 기술을, 가속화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실제 디지털 헬스를 제 나름대로 저는 한 여섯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현재 병원에 쓰이고 있는 수많은 메디컬 디바이스들, 그다음에 디지털 테라피 관련된 것들, 그다음에 수많은 아이오티 디바이스들이 나올 것이고, 우리나라에서 계속 화두가 되고 있는 원격 진료와 관련된 telemedicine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매우 당연하게 분석하고 그 분석을 통해서 결과를 도출해내는 기법들은 이미 의사분들과 협업해서 소프트웨어나 관련된 알고리즘 만들어 보신 분들은 대다수 한번 경험들 해보고 계세요. 오히려 저는 소-, 제가 소프트웨어를 이십 년 넘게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 의료정보학이나 의사분들이 토론하는 방법에서 거꾸로 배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론이 나지 않는 혹은 가설을 통해서 무언가를 풀어내는 방법을 정말 이천 년 넘게 연구한 그 연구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히려 경이로움을 금치 못하겠더라고요. 또 하나는 현재 의료 관련된 정보 검색을 한다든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버를 통해서 비번인 의사분들이 왕진 서비스를 나가고 계세요. 자, 근데 이런 환경들이 왜 우리나라와 미국과 차이가 있느냐? 간단합니다. 우리나라 전문의 만나는 게 너무 싸요. 어, 동네 병원에 가서 개원가 의사 만나는 분들 개인 부담금 삼천 원이면 되시는데, 미국에서 십 년 차 넘은 전문의를 만나려면 삼백 불에서 오백 불 정도의 초진 진료비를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의사 한 분 만나는데 오십만 원 정도를 내야 되는 산업의 의료 서비스 환경에 있다면 당연히 원격 진료나 telemedicine이나 관련된 서비스들을 찾고 있겠죠. 그러니까 뭐 제가 디지털 헬스 관련돼서 국내에서 진행을 하다가 해외 쪽으로 눈을 돌린 이유도 뭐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고요. 하지만 어쨌든 의료기관 내에서는 당연히 의미 있는 정보나 그 비용 효용 가치에 대해서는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국내 의료 수가나 관련된 서비스 비용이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병원은 끊임없이 연구를 해서 더 최소한의 비용, 더 최고의 효과를 내기 위한 방법들을 연구를 하고 계시고, 뭐 보건복지부에 계신 분들이나 정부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저희 나라가 미국이나 뭐 영국같이 거대한 뭐 지디피를 가지고 있는 국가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거꾸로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에서 어, 보건의료를 포기했거든요. 거기는 불과 몇 개월 전에, 아니 뭐 작년 말쯤부터 의약품 배송이나 원격 진료를 다 허용을 했어요. 왜냐하면 국가가 보건의료를 커버하지 못하니까. 거꾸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과거서부터 산업화되어 있는 거고요. 영국에 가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의사분들이 하루에 몇 명의 환자를 보고 있는지. 실제 병원에 가보시면 우리나라 의사분들 같은 경우에 하루에 팔십 명에서 백오십 명의 환자를 보세요. 근데 미국에 가, 저 영국에 가면은 영국 지피 한 분이 하루에 여덟 명밖에 안 봅니다. 왜? 의료 질을 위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뭐 단순하게 경제적인 관점에 현재 나와 있는 팩터들만 가지고 의료산업을 나열하거나 분석하는 건 굉장히 큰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전 백 년 전에 병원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한 거는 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병원이 굉장히 급변을 할 것이고 아마 짧은 시간 내에 의료기관을 아주 고속화시켜서 발전시킬 겁니다. 다만 안타깝게도 저는 한국에 있는 병원은 우리나라 보건의료 체제 때문에 저 흐름에는 휩쓸리지 못할 것이고 오히려 중국에 있는 병원이나 병원 정보 시스템들이 만들어져서 국내에 도입되는 걸 생각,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사실 병원이 십팔 세기 때 병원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뭐 불과 일, 이백 년 전 얘기죠. 어, 실제 저 당시에 쓰이던 내용들을 보면은 정말 현재 생각하면 거의 무당 수준에 가까운 의료기술을 사용했던 게 그 당시 병원들입니다. 어, 사실은 당시 의학 수준으로는 정말 병원은 죽음을 위한 장소였었죠. 근데 저 당시에도 저 당시 최고의 기술을 가진 사람들, 태양왕이라 불리는 루이, 아, 저, 까먹었는데 그분이 그 당시 외과 의사들이 이빨을 다 뽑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해서 이빨을 다 뽑았다고 하는 거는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의학기술이나 관련된 과학기술들은 그 시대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또 심지어는 저희가 알고 있는 의사들의 지위도 그냥 쟁취하신 것들이 아닙니다. 실제 외과 의사분들, 서전분들도 실제 별도의 학술원들이 만들어진 것도 십팔 세기 후반이에요. 정말 외과 의사분들이 무슨 이발소, 이발사 정도 취급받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치과 의사분들도 이십 세기 초에 대해서나 인정을 받았죠. 매우 당연하게 인공지능 의사는 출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의사, 인공지능 의사가 출현하게 되는 것도 의사가 판단하시겠죠. 왜냐하면 현재 인간이 만들어낸 소프트웨어 기술이나 딥러닝 기술들은 판단은 인간이 해줘야 됩니다. 그 판단이 인간을 해준 상태에서 이것이 옳고 맞다, 또 이건 틀리다라는 것을 검증해 놓은 데이터들을 끊임없이 학습을 해낸 인공지능 의사가 탄생을 하는 것이지, 인공지능 딥러닝을 통해서 현재 있는 의, 의무 기록들을 막 리딩해서 최대한의 결과 뽑아내는 것은 뭐 그냥 꿈일 뿐인 거죠. 실제 아마도 디지털 헬스가 더 발전적으로 움직이려면 현재 가장 많은 data scientist를 보고, 보호하고 계시고 보관하고 계시는 의료계와 어떻게 협업을 해서 일을 풀어나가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화두라 생각을 합니다. 실제 저희가 알고 있는 병원들 대다수는 십구 세기 때 정부에서 대규모 자본이 투하되면서 만들어졌거든요. 이 당시에 의료기술이나 임상수련이나 전문의료기술들이 만들어졌는데 과연 이십 세기에 살고 있는 저희가 현재 의료기술에 인공지능이나 이런 아이티 기술들에 가속화할 수 있는 기술들을 어떻게 포괄시키고 그분들과 호흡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상당히, 상당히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만들어진 병원들의 공간을 보시면은 전 이렇게 쉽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사들의 통찰력을 연습하고 복잡한 의료 행위를 결합시키고 다양한 임상 실험할 수 있는 공간들이죠. 그러니까 의사분들은 환자가 오면 환자의 증상을 얘기 들으면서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통한 데이터를 통해서 진료하는 행위를 취합니다. 상당히 과학적인 방법을 취하고 있는 거죠. 그럼 그런 절차나 내용들을 정보 시스템을 다루는 사람이나 아이티를 다루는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표현하고 또 어떤 모델을 만들어내서 어떤 인공지능과 결합시킬 것인가에 대해서는 꽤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의학도 실제 의학에서 사용되는 외과 수술 도구들을 보면 로마 시대 때 사용됐던 수술 도구들을 현재 의사분들도 어느 정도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대다수 일 차 수술혁명이나 이 차 수술혁명 때 사용되는 기본적인 것들은 십팔 세기 후반, 십구 세기 초반에 거의 만들어진 것들이고요. 아마 이런 것들을 더 가속화시키는 기술들이 인공지능이 현재 의사분들이 사례가 적고 분석된 데이터들이 적은 것들을 어떻게 많이 포함시켜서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낼 것인가가 화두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있는 병원들의 가장 꽃은 아이씨유, 집중치료실이거든요. 저 안에서 아이씨유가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치료법과 연구 관련된 처치 방법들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고 계시죠. 마찬가지로 아이씨유를 중심으로 수많은 뭐 진단과 치료 복합, 복잡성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또 만들어낼 것인가, 또 그것들을 어떻게 수련할 것인가가 현재 병원들의 주요된 화두였었죠. 그러니까 현재 병원들이 가지고 있는 저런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나 지식들을 어떻게 인공지능과 결합을 시키고 인공지능과 만들어, 인공지능을 통해서 의사들이 혹은 의료진들이 만들어낸 지식들을 어떻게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가는 뭐 인공지능 연구하는 사람들한테 계속 중요한 화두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의사분들이 멀쩡할 때의 데이터, 그리고 일상생활의 데이터. 그러니까 사실 의사분들이 얘기하시는 것들이 화이트 가운 증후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실제 삼 분, 우리나라 삼 분 진료를 하는데 의사의 하얀 가운만 보면 덜덜덜 떨면서 할 얘기를 못해요. 나 어디 어디 아픈 증상 얘기도 제대로 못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현재 의사분들이 임상자료 이외에 데이터 참조할 수 있는 범위를 굉장히 포괄적으로 생각하세요. 아주 거시적으로는 사회 경제적인 요인. 어떤 요인이냐면 이거죠. 와이프랑 부부싸움을 했어. 혹은 이혼을 했어. 아버님이 돌아가셨어. 가족의 문제가 발생해. 이런 사회적인 거시적인 형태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수집해진 데이터를 visualization 해줄 수 있는 아이티 기술을 사용하고 계세요. 또 미시적으로는 유전체 정보와 같이 개개인의 돌연변이가 일어난 유전자 정보부터 아주 거대 규모의 사회 경제적인 요인까지 한 번에 렌더링을 하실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아마 현재 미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오바마케어가 추, 오바마케어에서 얘기하는 Meaningful Use stage를 보면은 관련된 정보들을 미시적부터 거시적까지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표현하고 의사분들이 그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을 해서 진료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앞서 설명하신 수많은 내용들에서 해당되는 수만 이 렌더링되는 수많은 view들에 대한 연구들이 계속 활성화되고 움직이는 것이죠. 저는 이런 서비스들을 저는 에이다 헬스케어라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사분들이 더 많은 서비스를 쓰려면 더 많은 도구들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인공지능이 붙어있는 뭐 씨디에스에스라 불리는 decision을 support하기 위한 시스템들과 서비스들, 데이터 렌더링을 해서 보여주는 것들. 사실 유전체 정보들도 기술적으로 표현하면은 한 백오십 기가 정도의 데이터가 쌓이는데 의사분들이 필요한 거는 그런 거대한 데이터 필요한 게 아니고요. 한 두 페이지 정도의 유전체 분석 보고서만 필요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더 visualization으로 줄여주고 하는 부분들이 향후 헬스, 디지털 헬스 산업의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과거에 혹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의사분들의 증상을 중심으로 하는 서비스들, 또 오더를 내리기 위한 의료 행위들이 근거가 있는, 또 쓸모가 있는, 혹은 근거를 통해서 설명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화되고 있죠. 과거의 진료 기록부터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데이터들, 또 내가 봤던 환자들 이외에 수많은 다른 의사분들의 판단까지 같이 evidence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진단과 처방을 수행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저런 시스템들이 만들어져서 병원 정보 시스템들은 확대가 될 것이고요. 음. 인공지능은 분명한 거는 현재 인간들이 저지르고 있는 에러는 줄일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제 의료기관 내에서도 이 진료를 계속 줄이고 있어요. 뭐 극단적인 얘기로 팔십 퍼센트의 알고리즘 닥터가 줄어든다고 하는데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현재 수행하고 계신 알고리즘 닥터는 줄어, 주, 어, 저 숫자로 줄 수 있지만 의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더 늘어납니다. 더 복잡해지고. 그래서 아마 현재 계신 의사분들이 더 많은 환자와 더 많은 의료 서비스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아마 디지털 헬스케어는 저 크게 뭐 게놈이라든지 자가관측, 그다음에 헬스 인포메이션이라든지 의료 예측이라든지 데이터 통합 관점에 의해서 꽤 많은 회사들이 탄생을 할 것이고, 거시적인 정보서부터 아주 게놈 같은 미시적인 정보들을 표현하기 위한 수많은 기법들을 개발을 해낼 것입니다. 당연히 의료기관과 환자는 connected 될 거죠. 이 정보들을 더 많은 걸 보내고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 현재 디지털 헬스 작업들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현재 의료 시스템은 진료와 처치가 한 장소에서 일어나지만 아마 미래 시스템에서는 정확한 진단을 위한 역할과 그에 따른 분리가, 예, 분리가 될 것을 예측합니다. 제가 필리핀에 가봤더니 의료기관들이 호텔업에서 의료기관을 지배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가운데는 집중치료실 및 센터가, 수술방과 같은 센터가 있고 주변에 호텔업 같은 시스템이 별도로 운영되는 의료기관들이 만들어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보고 있는 의료기관 형태가 아닌 해외에서 움직이는 의료정보 시스템들은 이미 다각화되고 다변화되고 있는 거죠. 제가 간단하게 썼지만 의료 시스템들도 저렇게 라식 수술 같은 경우에도 간단한 근시로 판단된 환자들만 처리하는 박리다매식 의료 서비스들도 현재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미래에는 의사, 의사분들 또한 보조 인력과 관련된 어떤 의사결정의 주안점을 주는 더 thinking하시는 쪽으로 흘러가실 거라 생각을 하고, 반복된 처치나 처방들은 더 잘 교육된 보조 인력들이 서포트하면서 의료 질이 더 올라갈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물론 이런 전반적인 것에 대한 사회적인 합의나 관련된 협, 뭐 규제 변경들은 당연히 따라서 움직여야 되겠죠. 제가 실제 돌아다녀 보니까 이런 움직임은 남미나 개발도상 국가가 더 빠릅니다. 왜냐하면 예, 왕권 국가에서 독재 국가 같은 경우에는 규제 그냥 위에서 바꿔버리면 되니까요. 제가 실제 아랍에미리트에 나갔을 때 한국 의사분들의 닥터를 해결한 것도, 라이센스 부분 해결한 것도 되게 간단했습니다. 왕권 국가니까 왕이 통과시켜버리는 것으로 그냥 끝내버리더라고요. 오히려 저, 저, 저가 의료 시스템들은 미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월마트 가보시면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십 년 이상 된 숙련된 간호사가 오픈한 개원가가 열렸어요. 더 저가, 그러니까 간단하게 뭐 찢어진 거 꼬매주거나 옥도정기 약 발라주는 정도는 간호사분들이 하셔도 충분하거든요. 그러니까 더 저가형 의료 서비스들은 이미 미국에서는 이미 개시가 된 상황이죠. 저는 에이아이가 결합되면서 이 세 가지 진행되는 방향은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정밀한 진단으로 진행될 것이고, 더 저비용 구조의 혁신적인 사업 모델들이 계속 탄생하게 될 것이고, 분명한 것은 정보기술은 이러한 것들을 더 단순하고 단순하게 표현하는 것으로 변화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